음. 안녕. 안녕하세요들. 지금 밤이에요. 밤인데 아구찜이랑 해물찜이 너무 먹고 싶어서 주문했습니다. 그런데 옛날통닭이 서비스로 왔어요. 대박이죠? 옛날통닭이 이게 서비스로 왔어요. 그래서 이거 원래 저는 이거 주문하면 소금이랑 칠리 소스에 되게 찍어 먹는 걸 좋아해요. 아니면 머스타드나. 칠리 소스 제일 좋아하는데 서비스로 와가지고 찍어 먹을 게 당장 집에 소금이랑 불닭 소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불닭 소스랑 마요네즈랑 섞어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불닭 소스랑 마요네즈 섞은 거 준비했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옛날통닭을 먼저 해체를 좀 해봐야 되겠어. 뜯어볼까? <gasps> 대박. 소금에. 음. 진짜 심하다.
음, 진짜 맛있다. 음. 와, 맛있다.
음. 음.
아, 닭가슴살. Nope. 목살. 그래서 소금이 더 맛있긴 하네. 음, 나 옛날통닭 진짜 잘 튀기는데 이건 조금 세게 튀겨지긴 했다. 이제 그만 먹을래. 오늘의 메인은 아구, 아구 해물찜이었다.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. 오늘도 끝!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 나도 소화시키고 자러 가야지. 안녕.